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까 딱 십 분만 집중하세요. 자, 세력 평단가 만 천 원, 물량 떠넘기는 가격 삼만 팔천 원, 삼만 구천 원, 공모가 만 팔천 원입니다. 저 최 박사님, 왜 이것을 지금 말씀하십니까? 자, 영상 중간에 땡땡원 매수가 가격 알려드릴 거예요. 매도가 땡땡원 그 가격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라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장이 어지러웠죠. 오늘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롤러코스터 놀이기구 타는 기분이셨을 겁니다. 자, 오늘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장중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게 급락을 하면서 여러분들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와 동시에 매수세가 강하게 붙으면서 최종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이만 삼천백 원 일 점 칠육 퍼센트로 주가가 상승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 잘 나오지 않아요. 자, 코스피가 영 점 칠육 퍼센트, 코스닥이 영 점 이 퍼센트 약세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이 상승하는 구간에 들어갔다는 것은 어떤 거대한 상승 모멘텀 이슈와 재료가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자, 이것을 포착한 세력들이 매수가 들어왔죠. 자, 그래서 오늘자 세력의 동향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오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급락을 이끌었던 이 전범들이 다 여기 있습니다. 하나투자증권 세력이 사천이백 주를 던졌고, 케이비증권 세력이 삼천사백 주가량, 한국투자증권 세력이 이천오백 주, 엔에이치투자증권 세력이 이천 주를 던지면서 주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을 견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물량을 용감하게 누가 받아 먹었냐? 자, 신한투자증권 세력이 쓸어 담았죠. 신한투자증권 세력이 사천 주가량, 미래에셋 세력이 삼천 주가량, 제이피모간 서울이 천사백 주가량, 토스는 빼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한 달 동안 개인들은 꾸준하게 지금 매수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외국인은 지금 현재 꾸준하게 매도와 매수가 지금 힘겨루기가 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세력들은 이 개인 창고를 빌려가지고 다계정으로서 매집을 하고 있을까요? 자, 그것을 알려면은 우리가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을 해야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 전에 외국인이 갑자기 이렇게 던졌던 이유를 먼저 설명할게요. 자, 그 첫 번째 이유가 자, 사월 사일, 자, 내일입니다. 열한 시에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 결정이 있습니다. 당연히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런 리스크를 당연히 감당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매도를 한 겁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던 탄핵이 당하던 그때 들어오면 되거든요. 자, 특히 지금 수급 쏠림이 심상치가 않아요. 자, 지금 이재명 야당 대표의 무죄가 나오자마자 수급이 지금 계속 이재명 테마 쪽 쏠린 거 볼 수 있습니다. 빨간색이 이재명이에요. 지금 어제자 오늘자입니다. 자, 다 파란데 이재명만 빨간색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내려갔음에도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올라갔다는 것은 매우 기특합니다. 박수 한번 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공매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공매도가 삼월 삼십일일 재개가 되었고, 자, 지금 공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삼월 삼십일일부터 삼월, 아, 사월 삼일, 자, 오늘자까지 보게 되면 금액이 이억 팔천만 원, 구천육백만 원, 사천칠백만 원, 일억 천만 원 정도가 지금 계속 공매도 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누군가가 주가에, 주가를 상승을 억누르고 있, 있습니다. 데이터상 포착을 했고, 자, 그러면 대차잔고로 보겠습니다. 어, 최 박사님, 대차가 뭔가요? 자, 어려울 거 없습니다. 대차, 한자로 빌릴 때 빌릴 차입니다. 주식을 빌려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공매도를 치겠다. 이 공매도는 숏입니다. 하락한 뒤 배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지금 주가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보시게 되면 대차잔고가 급격하게 삼월 십구일부터 올라갔죠. 자, 오늘은 대차잔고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날 한번 들어오고 이월 달에 그 다음에 삼월 이십칠일 날 급격하게 퀀텀 점프를 합니다. 그래서 세력이 어느 정도 주가를 올려준 다음에 공매도 숏을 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지금 치면 안 되겠죠, 세력들이. 왜? 주가가 너무 낮습니다. 어느 정도 매수세가 붙어야지 세력도 공매도를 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려줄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자, 신규 매수 가격 땡땡원, 자, 매수가 알려드릴 거예요. 물타기 가격 땡땡원 매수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다음에 목표가, 매도가 땡땡원 이 가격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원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부터 차트 분석을 할 텐데 최 박사의 시그니처죠. 그런데 제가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잘난 척을 하고 싶어해요. 나 이만큼 안다라고 잘난 척을 하고 싶어 하는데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런데도 말이 어려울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참 많이 공부를 했고, 공부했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혹시라도 제 말이 어렵다도 첫 번째 약속하세요. 영상을 끝까지 볼 것. 두 번째, 자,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자, 매수가 매도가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고서를 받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과 영상을 통해서 얘기할 수 없었던 그런 비밀 정보들을 보고서 잡아놨으니까 한번 화-, 들어와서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저점을 알아야겠죠? 자, 대응이 여기입니다. 자, 우리가, 자, 잘 보이시나요? 자, 저점 매수가 일 차가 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는 제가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소통방에서. 그 다음에 돌파 매매 이만 구천삼백오십 원을 뚫었을 때는 시장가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기하지 않나요? 자, 다른 방송 보면은 맨날 상단의 번호가 있대요. 맨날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에스바이오메딕스 S라고 보내면은 이런 거 알려준대요. 최 박사는 다 알려주죠. 저한테는 이딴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항상 이런 건 대부분 다 맞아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에스바이오메딕스를 왜 샀습니까? 돈 벌려고 산 거예요. 그러면 목표가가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들어오셔가지고 보세요. 자, 물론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제 단타거리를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어떻게 입장하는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에스바이오메딕스 보고서는 어떻게 받는가?
자, 그리고 제가 이런 에스바이오메딕스 이런 보고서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지금 기술이 있고 이런 이슈와 재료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이런 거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거 다운받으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자, 그럼 보고서를 받고 싶다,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에스 딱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런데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댓글 한번 클릭해 보시겠습니까? 댓글을 클릭하면 자, 세 개의 링크가 있을 거예요. 자, 그 중에 공개방 입장 무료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최 박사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자, 이 공개 소통방에서 제가 돈을 달라 그런다. 바로 신고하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그 전에 구독자 확인용으로 에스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런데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렵다. 그러면 또 링크가 있습니다. 자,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돼요. 아이폰 전용, 갤럭시 전용 있는데요. 자, 두 개 중에 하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뀔 거예요. 자, 안 바뀌시면 오르기 때문에 참으로 안타깝습니다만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에스 딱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종목 진단도 받고 싶잖아요. 이번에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는데 어떻게 내가 비중을 덜어야 될까? 그리고 물타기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는데 내가 돈을 투자할 수 있고 돈을 투자할 수 없다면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까? 이런 대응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 전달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진단도 받아보실 겸 에스, 자, 어떻게 하냐? 에스라고 적어주시고 플러스 평균 가격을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종목 진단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반등 때 탈출할 수 있을까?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겠죠? 자, 이렇게 진단 받으시는 모든 분들께 플러스 브이아이피 추천주 오늘자 이천이십오 년도 오늘 며칠이죠? 사월 삼일자 브이아이피 추천주 한 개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는 한 개 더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 보고서가 받고 싶다 그러면은 자, 에스 슬래시 보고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텔레그램 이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에스 슬래시 문자 딱 남겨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 받으실 거 아니겠어요? 자, 그리고 제 개인 소통방에 자, 이런 자료도 올라갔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게 어, 그로스 리서치라는 데서 발행하는 건데요. 자, 에이디피디 자료도 제가 올려놨어요. 이게 가장 핵심 트렌드죠. 그래서 이런 자료들 누구보다 가장 먼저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자, 이거죠. 에이디피디 자료 제가 올려놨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올렸어요. 들어오셔가지고 보세요. 자, 거짓말 아니죠? 한번 내려볼까요? 이런 것들 누가 올려줍니까? 다 돈 받고 막 하지. 그런데 최 박사는 돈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차트 분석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어디를 지금 가야 되냐?
자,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이 에스바이오메딕스가 공모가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세력이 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저는 다 나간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의 평균 단가는 자그마치 바닥권 매집 기준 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세력이 이때 일부 물량을 떠넘겼는데 그 가격이 삼만 팔천 원부터 삼만 구천 원으로 최박사가 분석이 끝났습니다. 자, 세력이 나가지 않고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특정 구간까지는 올려줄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걸 알려면 첫 번째 이 세력의 동향 평균 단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주가가 고점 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오일자를 찍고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자그마치 육십구 퍼센트가 고점 대비 빠졌고 이백팔십이 일 동안 오늘자까지 주가가 지지부진하게 하락 추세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자, 큰 하락 추세는 내려갔지만 단기 상승 추세를 바탕으로 바닥권 대비 팔십이 퍼센트가 폭등을 했지만 시원치 않죠. 그럼 우리가 현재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를 자 이렇게 잠깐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자 지금부터 대응 전략 알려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뭐라 적혀있냐. 요즘 장의 찰떡 궁합인 평행 채널 이탈 전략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림이 상호 똑같죠? 자, 보시면 똑같습니다. 주가가 현재 지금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주가에 일정한 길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일탈. 그래서 현재 우리 어떻게 대응하는가? 이 하단선, 이 하단선에서 저항이 나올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뚫었을 때 그때 시장가 따라가는 겁니다. 그 이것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땡땡 원 가격을 알려드릴 거예요. 정확하게. 지금은 정확한 가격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 한 번 더 맞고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빠지면은 이렇게 빠지겠죠. 그럼 일 차 어디까지 빠질까? 최 박사가 여러분들 알려드립니다. 여기입니다. 일 차 단기 파동으로 만 구천 원 정도에서 주가가 반등이 일어날 걸 보고 있지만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빠지느냐, 전 여기까지로 보고 있어요. 최대. 자, 그러면 제가 즐겨 사용하는 이 프로그램 통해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좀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 자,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딱 이 선. 지금 매물대가 보이죠? 이 라인까지. 세력의 평균 단가까지는 빼줄 가능성이 있어요. 자, 채널 형제 지금 그리면서 지금 올라갔죠? 그래서 파도 타듯이 가다가 깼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대칭만큼 빠져요. 대칭만큼. 자, 그래서 일 차 반등이 만 구천 원 정도로 보이고 있고요. 근데 단기 반등이 얼마냐? 만 육천이백육십 원 정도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가가 자, 어떤 이슈를 바탕으로 급격하게 이번에 빠졌을 때에는 자, 여기까지 빠지겠죠. 자, 그 가격이 만 천 원부터 만 이천 원입니다. 그럼 혹시 주주 여러분들께서 내가 만약에 현금 여유가 천만 원 있다면은 어떻게 지금 분할로 매집해야 될까요?
제가 최 박사가 매집한다면 저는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냥 아예 그냥 만 천 원부터 만 이천 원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여기를 뚫었을 때, 자, 최 박사 상승 시그널 줬을 때 쌍바닥 만들 때 이때 아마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대략 추상컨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가 돌파하면은 시장가 따라간다면은 가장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 차 목표가 여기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크게 보면 여기는 박스권이에요. 자, 이때 주가가 왜 내려갔습니까? 어떤 이슈로 내려갔을까요? 자, 이때가 자, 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이일 날에 파킨슨병 치료제 티 이 디 에이 구의 임상 A, 자, 일 다시 이 에이상의 고용량 투여군 중간 결과 발표가 있었어요. 이 결과 고용량 투여군에서는 증상이 호전이, 호전이 있었지만 이 저용량군에 대해서는 큰 차이가 없다는 지적이 발생이 됐었죠. 그래서 강세일 대표는 의미 있는 자 효능을 주장했지만 결국 이 에프디에이로부터 최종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 신뢰성과 환자 수의 적정성에 대한 논란으로 주가가 급락이 나왔던 시기가 이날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판단해 보세요. 여기에 몰린 개미들이 본전으로만 안 던지겠습니까? 즉 여기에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고 우리 목표가를 여기를 잡아볼 수가 있겠죠. 자, 물론 자 실시간 수급 또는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을 통해 가지고 자 실시간 잡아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를 잡을 때에는 자 우리가 항상 최 박사가 목표가를 잡을 때에는 기술적 분석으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뚫고 바닥식으로 트랩으로서 개미를 털고 쌍바닥 만들고 올라왔을 때에는 주가가 대칭만큼 최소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음 목표가 우리는 유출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고점과 거의 비슷하게 상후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일 원의 오차도 될 수 있으면 나지 않게끔 최 박사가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을 들어오시고, 자, 오늘 영상이 조금 길었는데요. 자, 제가 방송에 다 풀면 다 따라하니까 이런 비밀 정보 관련해서 보고서를 한번 받아보시고 타당하면 여러분들 하단권에 매수하시면 되겠죠. 타당하면. 자, 그리고 우리가 이슈를 봤을 때 이제 오월 달에 미국 에프디에이 사전 미팅이 있죠. 자, 그리고 하반기는 임상, 삼상, 아이엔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현재 지금 시총으로 봤을 때 이 매물대만 걷어낼 수 있다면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N자 파동으로 크게 올라가는 상승을 지금 최 박사 보고 있고요. 그 수익을 대략 백 퍼센트 이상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관련해서 반드시 대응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분만 투자하세요. 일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최 박사가 계속 강조하지만 지금 시장이 불안합니다. 매우 불안해요. 왜? 트럼프의 관세 이슈와 더불어서 증시가 빠지고 있고 변동성이 강하게 나타나주는 이 시점에서 결국 살아남으려면은 어떤 게 필요할 수밖에 없다? 단 두 글자, 정보밖에 없어요. 이 정보가 있어야 돼요. 정보가. 올바른 정보, 타점 관련 정확한 정보. 내가 얼마나 이 정보를 빨리 습득하에 따라서 자, 상대방보다 일 원이라도 싸게 사고 일 원이라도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뒤늦게 정보 들으시고 이런 타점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정보 놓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에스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소통방 입장하세요. 자, 어떤 사람은 소통방을 문자로 주면 링크를 주겠대요. 자, 그런 거 방송 보지 마세요. 전 누르면 바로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방송 보면은 이렇게 댓글을 막아놔요. 댓글을. 댓글을 막아놓습니다. 뭐가 캥기는 게 있나 봐요. 왜 댓글을 막아놓죠? 전 댓글 안 막아놓는데요. 왜 막아놓습니까? 내가 뭐 잘못했다고? 맞잖아요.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댓글을 막아놓는 데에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최 박사는 캥기는 게 없어요. 댓글 다하세요. 자, 세상에 이런 방송 있습니까? 다 닫아놨죠. 다 닫아놨어. 자, 그래서 최 박사는 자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자, 댓글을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조금 내리면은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돼요. 돈 안 받습니다. 여기 무료 백 퍼센트 무료고요. 자, 돈 달라 그럼 바로 나, 나가시면 돼요. 자, 그 전에 구독자 확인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에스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자, 링크가 두 개 있습니다. 아이폰 전용, 갤럭시 전용이 있는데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이 문의사항에 여러분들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자, 에스 딱 적어주시고 플러스 평균 단가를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 자, 종목 진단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진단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브이아이피 세력주 한 개 오늘자 사월 삼일자 거 나가고 있으니까 자, 꼭 받아보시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 에스바이오메딕스 목표가 꼭 확인하셔가지고 이번에 꼭 탈출하세요. 자, 그리고 추격 매수 관점에 대해서는 최 박사가 실시간 무료 리딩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자 제가 뭐 리딩했죠? 자, 항상 이렇게 자료 같은 것도 가장 먼저 올려드립니다. 한번 클릭해볼까요? 어떤 건가? 굳이 이건 인증 안 해도 됐었는데, 자, 죄송합니다. 자, 이건 다른 거라. 자, 제가 이렇게 자신 있다 이거예요. 자, 씨씨에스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죠? 목표가 가린 거는 들어와서 보시라 이 말이에요. 자, 이거 씨씨에스 목표가입니다. 자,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천원에 놀라셨죠? 그래서 이런 것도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자, 오늘도 제가 밥을 김치찌개를 먹고 왔습니다. 얼마나 인간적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방송이 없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출신으로서 여러분들과 서, 그 거리낌 없이 그냥 이야기하고 싶어요. 자, 그리고 에스바이오메딕스 보고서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고 내용이 어려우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면 에스바이오메딕스 질문하세요, 문자로. 자, 매수 단가 적어주시면 종목 진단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비중 조절. 나 다른 종목 갖고 있을 겁니다. 내가 종목이 막 열 개, 이십 개 되, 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럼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거나 어떤 매수가, 매도가 궁금하실 거예요. 이거 팔아야 되나, 사야 되나, 갖고 있어야 되나, 머리가 징징 아프실 겁니다. 자, 이런 것도 여러분들 질문하세요, 질문을. 자, 그리고 질문하시고 브이아이피 세력주 하나 받아보세요. 자, 저는 방송에서 이야기할 게 생겼고 주주님들은 궁금한 거 해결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받아볼 수 있을까? 자, 종목은 다른 게 아니에요. 고점에 사가지고 저점에 파는 게 가장 안전하겠죠. 그럼 매집을 확인하면 됩니다. 자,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 최박사 여러분들 알려드렸죠. 특히나 최박사가 항상 이렇게 자료를 주시하고 있어요. 이 증권 자료들, 잠깐만요. 이거 아닌데? 자, 소통방 찾았습니다. 자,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자, 일 차 애들은 구만 원 간대요.
자, 제가 팔만 원 간다 했거든요. 애들은 팔만 칠천 원. 자, 틀렸죠, 애들은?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 자, 만 칠천 원까지 올라간다 했죠? 저는 만 육천 원까지 올라간다 했습니다. 또 틀렸죠, 애들이? 그리고 이제 에이피알 같은 경우 저점 오면 쓸어 담아야 되는 구간 제가 알려드리, 알려드렸어요. 자, 영상에서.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 돼요. 자, 일 차 팔만 원까지 올라간다. 그 다음에 조정이 현재 지금 육만 원까지 왔어요. 그럼 여기 쓸어 담으면은 이 차 구간 십이만 원 보고 있습니다. 상승률 백 퍼센트죠. 자, 이것은 제가 기술적 분석으로 제가 보고서를 올려드렸으니까 보세요. 삼 차 목표가 십만 원까지 조정을 받고 십팔만 원, 이십만 원 갑니다. 자, 이거 원리를 내가 알고 있어야지 이게 이해가 됩니다. 자, 맞죠? 자, 터무니없는 이야기 같죠? 자, 제가 최근에 야, 이거 수익 챙겨드렸죠, 한화오션? 자, 이런 것들 이게 거짓말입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지금부터 바로 여러분들 자, 거짓말인 거 확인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인증해야 돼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름이 길어가지고. 자, 보세요. 지금 거짓말 아니죠? 자, 목표가 나왔습니다. 이 차 정확하게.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이 차가 나와 있죠? 그리고 저는 수정을 안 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눈 표시가 있죠? 본 사람, 그 다음에 숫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정됨이 있으면 안 돼요. 자, 이것은 테스트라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수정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로 맞았다고 작성한 사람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안 해요. 내가 왜 이렇게 합니까? 난 맞으면 되는데. 자, 목소리에 자신감이 있잖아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보세요. 지금 이런 것들. 자, 제가 수익 챙겨드리잖아요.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 수익 팔십 퍼센트. 이만 팔천오백 원부터 이만 구천 원 간다. 이, 삼만 구백 원. 자, 팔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잖아요. 이거는 또 이만 오면 쓸어 담아야 되는 구간이에요. 사만 오만 원까지 가니까 백 퍼센트 수익을 좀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잡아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재명 테마주 지금 올라갔잖아요. 많이 쓸어 담아라. 이런 정보도 어디에 받을 수 있습니까? 자, 복리 텔레방이 있습니다. 문자로 두 글자 복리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상단에 번호 남겨주시면 입장할 수 있는데요. 최 박사님, 저는 말이에요, 텔레그램이란 거 잘 몰라요. 나는 나는 그냥 나이가 칠십 대고 육십 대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 카카오톡 이런 걸 하면 안 될까요? 라고 이런 질문이 왔는데요. 이게 작년 팔월 이십사일인가 그때 법이 바뀌었어요. 십오일인가 그때 뭐 자본시장법 해가지고 법이 바뀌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양방향 소통하면 안 됩니다. 속된 말로 좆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까 하니까 사람들이 아, 그럼 단방향은 된다 법적으로. 그러면 텔레그램에서 말을 못하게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텔레그램을 정 이용하지 못하신 분들은 문자로 에스 슬래시 문자 남겨주세요. 자, 나는 문자로 대응을 받고 싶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브이아이피 추천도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거 요청하세요. 그래야 자료 같은 거 받아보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는데, 어, 이거 신성 에스디 죄송합니다. 저 에스바이오메딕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제가 여러분들 상승하라고 이렇게 부저까지 만듭니다. 세상에나. 자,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얼마나 끔찍이 챙기면 부저까지 만듭니까? 시간 내가지고. 자, 여러분들 내가 주주로서 댓글로 에스바이오메딕스 폭등 한 번씩 적어주시면은, 자, 세력들 에이디, 피디 이천이십오 년 기점으로 주가가 오월달 폭등할 것입니다. 매집이 완료되면 주가 폭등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폭등하자는 의미에서 폭등 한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고요. 궁금한 질문 있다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자 질문하시고, 자 브이아이피 추천 한 개씩 받아보시면서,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사월 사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